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하나 해줄게. 지금 입원해 있는 나의 동료 선생님께 한
언니 가서 한번 해봐.
저 오케이 오케이. 저 뭔가 세트될 것 같아요. 뭔가 본 게 있어요.
솔직히 매크로는 걔는 이제 머리털 뽑아야 돼. 너 가지고 싶었던 거였지?
어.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거야.
아, 진짜 뿌듯하다.
이게 제일 귀엽단 말이야.
아, 진짜 좋아해주니 뿌듯하네요.
너무
오, 됐다. 드디어.
너무 귀여워.
어, 길이도 딱이네.
이거 먹자.
어, 좋아, 좋아. 얘 잘라야 돼.
내가 잘라줄게.
그래요. 지금 자외식당이 배경 지역이 네, 부산이거든요.
저도 잘라드릴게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 먹어볼게요, 제가.
네.
생각을 안 하고
아, 이거 레몬은 먹으면 안 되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계속해서 아이디어 고만이고 있네. 와.
방금 그냥 입으로 직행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매니저 뭔가 아이디어 내고 좀 뭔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얘도, 얘도 소개해.
제가 뭐 넣어놨었죠? 그냥 상품권만 있지 않나?
냠. 레몬.
아, 맞아요.
근데 나는 아이패 계속 나가는 게 싫은 게 저게 정식 트랙이 아니라 그냥 스티커잖아.
맞아. 엄청 미끄럽지?
어. 그래서 거기서 다친 사람들 엄청 많았어.
다 넘어지는 게? 왜 해? 못하지. 나 너무 여기저기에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안 돼.
근데 쟤도 이제 인기가 얘가 좀 많아졌나 봐. 가차나 이런 거 좀 생긴 것 같던데? 포기면? 신이 잔뜩 났네. 응원가 공부는 좀 했니?
내가 계속 듣기는 했거든? 근데 불러보질 않아, 집에서.
아니, 거기서 <laughs> 부르면 되지. 집에서 부르면 좀 이상하지 않아?
그니까. 아침에 화장하면서 듣긴 했거든.
아, 너 열심히 했다. 나 사실 어제 처음으로 듣는 거 몇 개 많아. 따라오면 돼. 어차피 우리가 완전 응원광장 바로 앞쪽이라.
어, 나는 그냥 잘생긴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잘생기면 다 추추하러 가.
트라이 트라이.
추추. 엄청 길지? 나 케이크밖에 없어.
초등학생 때.
내가 그 걸나 그 애들이랑 놀면서 Who am I라고 서로 캐해주는 거 하거든? 누구는 기분이 좋을 때 뭘 해요? 누구는 기분이 안 좋을 때 뭘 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아,
이런 거 있잖아.
아, 어, 뭔지 알아.
그런 걸 했는데 이제 애들이 나를 써준 거를 <laughs> 읽어봤다? 제 최애는 민티아예요. 기분이 좋을 때는 고개를 꺾으면서 부히깃거려요. 이러는 거야.
아, 뭔지 알아.
근데 내가 방금 그걸 하고 딱 깨달았어. 이랬잖아. 근데 그거 보고 딱 깨달았어. 나 이거 습관이구나.
습관이 있어.
한정선 가는 길.
나의 그 남아있는 느꼈어.
근데 요즘 그런 거 많이 안 만들어주면 욕먹어. 숙소 가는 길.
기분이 엄청 다른데?
어, 뭐라고? 뭐가 하고 싶은 거야?
선물.
뭔데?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해?
아, 어떡해. 마음이 너무 예뻐. 아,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이거.
어떡해?
아, 어떡해.
그럼 내가 조종에 넣어가지고 다니는 거. 아니 근데 이게 은근, 은근 귀여워.
그니까. 아, 어떡해. 당장 제시해야 돼. 잠깐만, 이거 위치 어떻게 맞춤?
그냥 대충.
감대로?
응.
어떡해. 너무 귀엽다.
진짜.
잠깐만, 카메라 비켜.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진짜 이렇게 찍어야겠다.
너무 귀여워. 이런 거 산 거.
아, 얘네 또 맞네. 흰색 애들.
오케이. 아, 용달이 너무 귀엽다, 진짜.
납치하시려고요?
용달이 없다. 아, 난 또 하필이면 다 흰색 애들만 들고 와가지고.
그니까. 재밌다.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아직.
약간 이러려고
맞아, 근데 나도. 아니, 벗을까?
이거 완전.
근데 베릴 때 방금 느꼈지? 와, 야, 옷 안 입은 것 같아. 입었어, 나 옷 입었어.
아기 똑바지.
어? 아, 모기 물린 거.
약간 요즘 머리가 비슷해.
들어오라고?
그래 너? 컨텐츠로 <laughs> 생일 같은 선물. 다시 하니까 안 웃긴데? <laughs> 이게 더 불미스러운데?
근데 나 여기에 그것도 넣어놨다. 아니, 뭔가 달고 싶은데 귀여워서 그냥 담아놨어. 잠깐만, 딱 1년 전이야? 8월 31일이었나?
진짜 정확해.
뭐야, 세월 개빠르.
제가 자랑할 게 있는데요. 여기
미친! 헐!
상자 왔어.
미쳤다, 미쳤다.
그거 나 한 6장?
잠깐만, 개 많이 들어갔는데?
딱 하나 단점은 그 비상용 포카를 못 챙긴다.
아.
<laughs> 그래서 이걸 넣고 다닌다. <laughs> 오늘이다, 오늘. 완전 우리.
미치겠다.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아, 진짜 간지나. 빨리 보여줘.
<laughs> 근데 화난 고양인데 눈이 안 화났네.
야, 잠깐만. 남은 수량 0개야. 아, 0이네. 이걸 몰랐네. 옆에 적혀있는 거.
바보다. 우리 바보다.
자, 찾아보자.
약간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laughs> 그룹이?
그니까 살짝.
이런 거 사보고 싶으면 어떡해?
네?
아니, 그럴 수 있잖아. 그냥 앨범이 좋아서 노래가 좋잖아.
지금 그래서 그거 사겠다고?
아니 <laughs> 뭐 살기가. <laughs> 이거 진짜예요? <laughs> 사서 사서 사서.
Oh my god. 찾았다.
오미나 내 손녀 <laughs> 여기 있어.
바꿔놨어. 이뻐. 조둥이. 조둥이다. 한번 해볼까? 아, 근데 나 얘 갖고 싶은데.
진짜 귀여운데? 잠깐만.
킴자 아니야? 좀 큰데?
네, 하나 고양이 들어주시고요. 제가 3초 드릴게요. 3, 2, 1. 네, 그럼 3등 가격에서
나 근데 이거 까야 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아, 제발.
어.
내가 말해? 사실 여기 안으로 이게 보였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 이게 까맣게 보여가지고. 설마. 아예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하고 했는데.
진짜 귀여워. 이거 이제 같이 갖고 다니셔야겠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떡해, 너무 우리 조둥이 같아.
너무 귀여워. 케이스 자랑. <laughs> 포코포코 케이스. 뭐야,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6시 반이야? 우리 아까 5시 반 아니었어? 그니까. <laughs> 5시 22분이야 이랬는데 우리? 1시에 만나서 돌아다니다가 하이디라오 갔다가 나오니까 3시? 3시쯤이었나? 와, 3시 25분에 결제했어. 1시 반, 1시 35분에 들어가. 나와가지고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그래서 그냥 아이쇼핑 하고.
아이쇼핑 좀 조지게 해주고 카페 찾아 진짜 1시간 넘게 걷다가 갑자기 향수 시향하러 가자 해가지고 현대백화점 넘어와가지고 향수 시향 1시간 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6시 반이라고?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갔어? 내가 생각하는 건 이거 아닌데.
그러면?
나 한 4시쯤 된 것 같아. 5시간이 같이 있었다는 게 말이 안 돼.
맞아, 진짜 빨리 지나갔어.
저는 속눈썹 붙였는데 왜 속눈썹 다 빠졌지? 여기 하나 있었어. 왜 빠졌지? 오늘 평소랑 다른 속눈썹 붙여가지고.
아, 언더에.
어, 안 붙였어, 언더.
언더 안 붙인 거라고? 붙인 줄?
내 속눈썹이야. 난 아직도 너무 웃기다. 어떻게 지하철에서 내 앞자리 소녀가.
말 걸어보지?
아, 나 말 걸고 싶었어. 근데 내가 너 기다리고 있다 그래가지고 개빨리 올라왔어.
에.
나 가끔 이렇게 반쪽만 지워보거든?
뷰티 유튜버야?
<laughs> 그거 할까 말아.
<laughs> 바꿔. 컨셉을 약간 그냥 일상, 그냥 일상.
할까? 나 친구들한테 그런 말 많이 들었어. 뷰티 유튜버 할 생각 없냐고. 너가 향수랑 옷 모으는데 돈 쓸 때 난 화장품에 5억씩 써 진짜. 요즘 하이라이트에 꽂혀가지고 일본 가서 디올 그 신상 하이라이터를 사올 거거든. 작작 돈 써야 되는데 화장품에. 화장품에도 돈 작작 써야 되고 향수에도 돈 작작 써야 되고 가방을 작작 사야 돼. 디저트 하나 먹으면 너무 다시 배불러져.
어, 진짜.
근데 지금 배가 안 꺼졌어. 그래서 이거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 돼.
어머, 어머.
해피타임을 가져야지.
원래 그 정도의 사이라는 거야.
어?
<laughs> 화장실까지 공개할 수 있는.
그 정도는 원래 공유하는 거 아닌가요? 나는 알고 지낸 지 한 달만 돼도 모든 걸 다 깔 수 있어.
뭐래, 미스테리 거리면서.
제가 왜요? 제가 그렇게 미스테리 걸인가요? 나 모든 걸 공개할 수 있어. 그때 걸나하면서 우리 컨텐츠 중에 서로 새해해주는 거 있었거든?
응.
근데 이제 찍어서 올리고 싶은데 이름 다 나오고 그냥 과감하게 다 잘랐어. 그냥 아예 안 넣었어. 그 게임하는 부분을. 이번에 요코하마 가고 가마쿠라 에노시마도 가고 그거 가.
아, 진짜 알차게 다닌다.
그래서 30, 31일 도쿄에서 쇼핑을 하는 거야.
아,
그 이케부쿠로 쪽에 숙소를 잡았거든. 31일까지 도쿄에서 자. 그리고 1일에 일어나 체크아웃 해가지고 요코하마로 가. 그 당일에는 요코하마 둘러보고 그 다음날에 그걸 1일에는 요코하마, 2일에는 에노시마랑 가마쿠라 보고 그 다음날 이제 공연하고 빠르게 숙소로 가가지고 캐리어 픽해가지고 바로 가야 돼.
알차다, 알차.
아, 머리 아파. 아니, 싫어. 집 안 갈 거야.
나 변태인가 봐, 왜 이래?